호명 반응과 눈맞춤이 안 되는 아이들을 양육하시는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자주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눈맞춤과 호명 반응이 안 되는데 이게 우리 아이 자폐인가요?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그렇다면은 이제 눈맞춤과 호명 반응이 안 되는 아이들은 모두 자폐로 봐야 될까요?
안녕하세요. 쭈니성장소의 쭈니 아빠입니다. 오늘은 쭈니 개월수, 그러니까 지금 쭈니가 이제 십사 개월인데 십사 개월 정도 된 아이들을 보고 이제 조기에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이제 선별해 볼 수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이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다 없다, 자폐 스펙트럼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, 뭐 첫 번째로 제일 흔한 눈맞춤이나 호명 반응이고, 그 외에도 이제 놀이 양상들, 어, 흥미있어 하는 것들, 그리고 몇 가지 행동들, 뭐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해가지고 모든 아이들이 이제 똑같은 증상이나 똑같은 행동을 보이지는 않는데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보이는 데 있어서도 이유들이 있습니다. 그런 이유들을 파악하다 보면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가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있습니다. 황희준, 아, 아, 그렇죠. <laughs> 이렇게 물건을 가져오는 걸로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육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아이들이 이제 이런 물건들을 엄마나 아빠한테 가져다 주기도 하는데, 이제 그런 행동들을 보이지 않으면은 의심해 볼 수 있는 행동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왜냐면은 상호작용의 시작이거든요. 자기가 원하는 거 뭐 켜달라든지 아니면은 눌러달라든지 이런 것, 이런 행동들인데, 이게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이들 뭐 대부분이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거를 어려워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두드리거나 아니면은 내동댕이 치거나 그 사람한테 뭔가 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요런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게 있을 때 엄마 아빠한테 가져다 주면은 이것도 좋은 사인 중에 하나겠죠. 아빠도 먹어? <laughs> 어, 어, 그 열어줄까? 어, 자, 예준이가 열어. 자, 열어. 이렇게 가져오죠. 그죠? 해달라고. 옳지. 열어. 끝까지. 더 열어야지. 집어 더 열어야지. 어, 오, 나왔다. 우와, 뭐지? 예준아, 꺼낼 거야? 음, 빼. <laughs> 예준이가 빼. 어, 빼. 빼. 어. 와, 박수! 어, 어, 또 해줘? 알았어. 자, 이거 너.
너? 옳지. 나 아빠 손이 한 개밖에 없는데. 닫아? 응. 응, 닫았어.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은 이제 사람한테 관심보다 이제 사물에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, 양상들을 좀 유심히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뭐 호명 반응 외에도 이제 사람한테 너무 관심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어 공동 관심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자기가 원하는 거 또는 엄마 아빠가 유도하는 거 이런 것들에 관심을 잘 기울이는지, 어, 주의를 잘 기울이는지, 그러니까 공통된 관심을, 공통된 주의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고, 예준아 이거 봐, 무, 무, 무하지 <laughs> 이런 식으로 관심을 이렇게 이끌었을 때 잘 따라오는지, 그리고 아까처럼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제 해달라고 가지고 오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확인하면 좋습니다. <laughs> 아빠가 뺐어. 아빠가 뺐지요. 너? 화내지 마. 너? 옳지. 아빠 토끼 주세요. 토끼 주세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깡총깡총 할까? 어? 깡총? 깡총? 아이전 깡총? 깡총? <laughs> 하지 마. 그 입에 넣으면 안 돼. 빼.
네?
응, 빼. 이게 빼. 빼 하는 거 모방도 하고 그러죠. <laughs> 언어 모방도 이제 예준이가 좀 나오기 시작하는데, 이런 행동 모방이나 언어 모방이 이제 나오는 것도 좋은 사인 중에 하나입니다. 원래 아이들이 십이 개월 정도 되면은 그 전부터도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사람들의 행동들을 보고선 이제 행동 모방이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서 놀이도 배우고, 네, 이런 모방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또 하나의 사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이제 의심해 볼 수 있는 행동들을 정리해 보자면은, 첫 번째로 제일 흔한 눈맞춤이나 호명 반응이 부족하다는 거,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십이 개월 정도가 됐는데 공동주의가 좀 안 된다는 거, 주의를 같이 기울이지 못한, 못한다는 거, 그리고 세 번째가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보긴 해야 되는데 사람보다 사물에 관심이 더 많다는 거, 이것도 네, 중요한 사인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십이 개월 정도가 되면은 행동 모방이 나타나기 시작해야 되는데 행동 모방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거나 그렇다면은 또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여기까지가 제일 관찰하기 쉬운 행동들을, 이제 모습들을 <laughs> 설명해 드린 거고요. 예준이 메롱.
메롱. <laughs> 십이 개월 정도부터 장난감의 기능을 알기 시작하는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다섯 번째 사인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, 이렇게 장난감 이렇게 들고선 뭔가 써야 되는 것들, 아까 책에다가 예준아 여기다 하는 거지, 쓱싹쓱싹, 네 맞아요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장난감의 이제 기능들을 파악해 나가는데, 이걸 상징놀이라고 하거든요. 에베베. 상징놀이라고 하는데, 이게 자폐 아이들이 이렇게 상징을 만들어 나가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놀이 발달이 조금 지연이 될 수 있습니다. 개인기 퍼레이드 해볼까? 응? 응? 윙크! 옳지! 메롱! 그렇지! 박수! 옳지! 잼잼! 잼잼 잼잼! 예준이 없다! 예준이 없다! 예준이 만세! 만세! 주세요! 주세요! <laughs> 사랑해요! 사랑해요! <laughs> 이게 뭐야? 코코넷네 할까? 아, 옳지. 어, 자러 가자고 하는 거야. 자요 하는 거야? 잘 거야? 네. 네. <laughs> 빠빠이, 빠빠이. 잘 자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옳지.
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이들한테서 보일 수 있는 행동들 외에도 이제 감각적인 거, 뭐 예민하거나 아니면 통증을 잘 못 느낄 정도의 뭐 둔감하거나, 네, 아니면은 한 가지 놀이만 반복한다든지, 아니면은 너무 집착하는 것들이 너무 심하다든지, 이런 것들의 이제 다른 행동들도 있거든요. 이런 행동들 포함해서 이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지 아닌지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디엠이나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앞으로도 발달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올릴 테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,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